지금부터 스매시 타겟 원포인트 레슨을 진행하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스매싱을 치실 때 보통 에러를 많이 나오는데요. 에러 나오는 패턴이 보통 80% 이상이 아웃이 됩니다. 베이스라인 아웃 또는 사이드라인 아웃입니다. 또는 한 20% 이하는 네트에 걸리게 되는데요. 그 네트에 걸린 공은 뭐 어떻게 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라인에 나가는 거는 좀 타겟을 수정하면 할 수 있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저 라인 끝으로 해놓은 타겟이 우리가 로저 페더러 타겟이라고 합니다. 저 타겟을 보고 많은 분들이 스매싱을 하시는데요. 저 타겟은 정말 운이 좋지 않고서는 아웃이 되거나 안으로 들어가거나 50대 50 확률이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저 타겟보다는 앞에 보시는 바와 같이 서비스 라인의 약간 뒤에 있는 저 타겟을 보고 치기를 저는 좀 많이 추천합니다. 왜냐면 우리가 저기 슈퍼 마진 타겟이라고 하는데 더블 라인을 계산했을 때는 한 싱글 라인 쪽 안쪽을 보시고 서비스 라인도 약간 뒤쪽을 보시고 저기를 치시면은 공이 밀리거나 짧아지거나 옆으로 나가는 거를 계산했을 때 저기 근처에 떨어지게 됩니다. 그래서 좀 더 확률이 높아지고 그 확률이 높아지면서 그 중요한 한 포인트를 딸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로저 페더러 타겟보다는 지금 앞에 있는 훨씬 더 마진이 좋은 저 타겟으로 치기를 좀 많이 추천합니다. 네.